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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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음, 오늘은 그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게 이제 어, 선생님이 그 뭐 얼마 전인가 어, 저기 광화문 뒤쪽에 그 미술관이 하나 있는데, 서울 미술관이 있는데, 그래서 고갱전에 갔습니다. 이 고갱이 그린 그림입니다. 고갱전에 가서 봐서 어허, 너무 영감을 얻어서 너무 좋은 그림이어서 오늘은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음, 이 고갱이 그린 작품인데요. 여기를 보면 아이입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자 성장합니다. 성장해서 인생을 살아요. 인생을 살면서 마지막에 백발로 늙어갑니다. 결국 이 그림 한 폭에 어, 자, 인생을 담은 그림이에요. 이 그림의 제목은 뭐냐면 어디에서 왔는가, 태어남을 말하고 누구이고 살아가는 과정을 말하고 어디로 가는가, 어디로 가는가, 응? 죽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을 한 폭의 그림으로 딱 그린 건데, 아, 선생님이 이제 이 그림을 어, 에 대한 일화를 하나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 고갱의 그림이 아니라 어떤 한 청년이, 한 청년이, 그러니까 미대를 다니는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 청년이 어, 노화가를 찾아갔어요. 아주 그 오래된 그림을 유명한 노화가를 어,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고민을 얘기합니다. 아, 화가님, 음, 위대하신 화가님, 왜 제 그림은 나는 혼연의 힘을 다해서 그렸는데 왜 팔리지 않는 걸까요? 응? 정말 열심히 그렸는데 왜 제 그림을 아무도 사지 않는 걸까요? 라고 고민을 얘기를 털어놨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화가가 자네 그 그림을 얼마 만에 그렸는가? 그랬더니 예, 제가 꼬박 밤을 새워서 삼 일 동안 꼬박 밤을 새워서 그렸습니다. 근데 또 아무도 제 그림을 봐주지 않습니다. 이, 삼 년이 걸려도 이, 삼 년 동안 걸어놔도 아무도 제, 사, 제 그림을 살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그 노화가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네, 그 한 폭의 그림을 이, 삼 년 동안 심혈을 그려서 그려보게. 그러면 이, 삼 일 안에 팔릴 걸세. 자, 이게 하나의 일화인데요. 뭐든 완성된 것은요, 충분한 시간을 들여야 됩니다. 공을 들여야 돼요. 그래야 그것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벼락치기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완성된 것은요, 완성도가 떨어집니다.
그것을 사람들은 알아봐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딱 보면 압니다. 처음엔 잘 구별할 수 없겠지만 자세히 보면 그것이 정말 오랫동안 공을 들였는지 아니면 아주 짧은 시간에 공을 들였는지 그것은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음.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어, 평상시에 공부하셔야 돼. 수학, 국어, 영어, 수학은 평상시에 하셔야 돼. 그래야 점수가 나와. 근데 시험 보기 이, 삼 일 전에 벼락치기로 공부하잖아. 어? 와, 그 순간은 막 될 것 같아. 근데 연속성이 없어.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음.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것도 마찬가지예요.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씩 공을 들여 오랜 기간 동안 만들어 간다라면 그것이 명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앞으로 명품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림 이야기였습니다. 좋습니다.